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 아래로부터의 영성이라는 책 일 장과 이 장을 살펴봤는데요.
네,
어, 저는 집에 가서 이제 계속 또다시 읽어보고 읽어보고 이렇게 했는데 그때마다 좀 들어오는 것들이 또 다른 것들이 보였고 되게 좋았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삼 장, 사 장을 보면서 한번 저 이제 읽고 또 읽고 이렇게 오면서 또 다른 것들이 보여서 참 귀한 책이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선생님이랑 오늘 같이 나누면서 좀 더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삼 장의 시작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아래로부터의 영성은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우리의 고통, 각종 질병, 상처, 애움길, 무능력을 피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대화를 나눌 때 우리는 이들에 맞추어 가면서 살 수 있다.
음,
근데 저는 이런 것들을 뭐 질병이나 고통, 무능력 이런 거를 피하는 게 아니라 어, 잽싸게 피했죠.
음, 잽싸게 피하죠.
잽싸게, 아주 잽싸게.
예,
아, 이거 무능력, 이거 안 돼. 나 무능력하면 안 돼. 그리고 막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선생님 말씀이 맞더라고.
음,
무능력이 보면 평생의 저의 주제였어요.
네,
<laughs> 평생의 저의 주제였는데 예전에는 아, 제가 그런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내가 돈 십 원도 못 버는구나. 이렇게 무능력할 수가.
아하,
그러면서 너무너무 이제 속상하고 좌절하고 돈 십 원도 못 번다라는 생각이 딱 드니까 어땠겠어요?
너무너무 이제 음,
제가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그때가 아마 한 이십 년 전쯤 됐었는데 그때 제가 회복된 거는 하나님 저 보니까 돈 십 원도 못 벌어요.
네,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근데 그거를 인정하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였어요. 이제 말씀하신 듯, 말씀드렸듯이 무능력이 저의 주제니까.
네네,
그런데 정말 이렇게 지쳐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거를 제게 보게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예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과 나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예수님 대신 나를 택했다는 거.
네, 어,
예. 예수님이 나 아니었으면 예를 들면 내려올 수도 있었는데 나를 위해서 내려오시지 않았다라는 거.
네네,
나와 예수님 사이에서 나를 택했구나.
네,
근데 그게 갑자기 저한테 큰 감동으로 오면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단 말이야?
어,
아, 그렇구나.
네, 음,
나를 그렇게 사랑하셨구나. 그러면 뭐, 아이, 다 괜찮아. 다 괜찮아. 그냥 그 사랑에 의해서 제가 이렇게 그냥 녹아내렸던 것 같아요.
음, 아, 네.
녹아내리고 그냥 그 뒤에 제가 그런 어떤 재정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무능력하다고 생각했던 문제가 그냥 스르르르 이렇게 풀려나갔어요.
음, 어,
그래서 그때 제 기억은, 아, 이렇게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구나.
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와 예수님 사이에서 나를 택하셨구나. 그 감격으로 한동안 갔어요.
어, 네,
근데 제가 엊그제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구나. 이것까지는 알았는데 이거를 예를 들면 제가 그 무능력을 그렇게 싫어하고 무능력 때문에 무능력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다라는 거기까지는 머리에 이게 오지 않았던 거예요.
음, 음, 그러셨구나.
이게 오지, 오지 않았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 다음에 계속 이렇게 어, 문제가 닥쳤을 때 거의 보면은 아마 무능력이란 이 주제에 제가 많이 고통을 받았을 거예요.
음, 네네, 그렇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내가 왜 고통스러운 건지를, 내가 무능력을 그렇게 싫어하는지를 제가 잘 인지를 못했다가 이 아래로부터 영성이란 책을 보고 이때 선생님 얘기하신 대로 본인이 그 맞닥뜨리는 주제는 맨날 똑같은 주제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속으로는 사실 아니야, 문제는 계속 바뀌었어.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예전에 제가 그 기억을 보니까 그때도 내가 아, 돈 십 원도 못 버는 완전 무능력하구나.
네네, 네. 음,
거기서 와르르 했다라는 거.
무너졌구나.
예?
네, 와르르 무너졌었구나.
와르르 무너졌었구나. 그럼 이게 지금 보니까 똑같은 주제였구나.
네네. 음,
아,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그렇게, 아, 무능력하구나 라는 거를 인정하는 게 사실은 되게 어려운데, 그, 뭐라 그러죠?
음,
이 무능력에 대해서 제가 싫어하지 않는 거는 할 수 있다.
네네.
무능력을 좋아하는 거, 받아들이는 거는 사실 제 입장에서 쉽지가 않아요.
아, 그렇죠.
예, 수용도 안 돼. 솔직히 말해서.
아, 당연하죠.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수용하십시오, 받아들이십시오, 내려놓으십시오, 뭐 다 얘기를 하는데 하고 싶다니까요.
주제니까요. 음, 음, 네, 네네.
근데 <laughs> 하고 싶으나, 예, 제 무의식에 보면은 그 무능력을 아주 싫어하는 그게 이제 강하게 버티고 있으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였어요.
잘 안 되죠. 네, 네, 네네,
그러다가 제가 그 화해라는 단어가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화해를 생각해 보니까, 어, 화해할 때는 내 거를 내려놓고 간다라기보다는 그냥 내 자체를 인정을 해주고 그냥 어떤 중간 지점에서 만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무능력과 화해하는 거는 가할 것 같아.
네네. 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가할 것 같다. 네, 네네,
가할 것 같다. 그러면서 가만히 보니까, 어, 오히려 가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무능력이 오히려 수용이 되는, 내가 수용을 하려고 그래서 수용을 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무능력을 좋아하진 않지만 이렇게 싫어하지는 말아야 되겠다.
네,
뭐 그 정도는 나도 해볼 수 있어.
네,
그 마음이 딱 드니까 그 무능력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수용도 되고 제 마음에도 평화가 얻어졌어요.
네네, 네. 어, 경이로운 경험이네요. <laughs> 네, 네, 그러네요.
그렇죠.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예. 네. 제 이야기 들으시면서 무슨 생각 드세요?
어, 좋은 경험을 하셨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한편으로는 무능력을 싫어하는 이제 자신을 수용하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자체, 자체적으로 그러니까, 음, 무능력을 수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게 어떨 때는 수용이 되거든요.
그냥, 예. 그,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또 어떨 때는 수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평생의 주제이기 때문에 이게 패턴이 달라져서 다른 모습으로 나타날 뿐이지 우리한테는 항상 어, 내 주제가 그 뒷꼭지를 이렇게 따라다닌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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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지금은 it's okay. 근데 무능력을 수용해서 it's okay. 근데 이제 조금 더 지나면 무능력을 지지리도 싫어하는, 불편해하는 자신도 수용하면 조금 더 낫겠다.
음, 음. 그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그냥 아, 무능력을 수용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나와 화해를 하겠다.
그러니까요. 음, 그쵸, 맞아요. 네, 맞아요.
예, 화해를 하자.
음, 음,
그리고 그냥 너무 이렇게 목표를 크게 세우지 말고 그냥 싫어하는 것을 안 싫어하는 걸로 이렇게 어?
네, 음, 음.
거기서부터 이렇게 시작하자 그랬더니 마음의 부담이 확 줄어들더라고요.
맞아요. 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으세요. 나는 왜 무능력이 그렇게 싫지?
음, 음.
내가 무능력해지면 어떻게 될 것 같은가?
죽을 것 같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게 진짜 근데 죽을, 죽지는 않거든요.
<laughs>
이 죽을 것 같다라는 말은 사실은 누구나 다 내가 싫어하는 부분을 요구했을 때 다 죽을 것 같아요라고 하잖아요.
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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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이면에서 움직이는 감정들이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자면, 어, 난 숨쉬기가 정말 싫어, 싫어요.
음,
아니면 나는 진짜 여기서 얼어붙어 있는 뭐 그 얼음덩어리 같아지는 거예요.
음,
아니면 사람들이 다 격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니면 나 혼자 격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느낌들이 더 소소하죠.
음. 저는 어, 이렇게 굳어버리는 것 같아요.
어, 왜 굳어버릴까요?
어, 그렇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굳어버림인가요?
그렇죠.
음,
두려움에 이렇게 굳어버리는 것 같아요.
음, 뭐가 두려우세요?
어, 죽을 것 같아서.
죽을 것 같아서 돈, 그러니까 내가 무능력하면 죽을 것 같아서 두렵다.
그렇죠. 그리고 내가 내 삶을 꾸려나가지 못할 것 같아서 이 현재 삶이 제대로 유지가 되지 않고 그 유지도 안 되고 이게 다 흐트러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굉장히 두려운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어, 어, 못 그려나가면 어떻게 되는데요?
내가 내 삶을 꾸려나가지 못할 것 같다. 음, 아, 다른 사람한테 민폐가 가잖아요.
아하, 다른 사람한테 민폐가 갈까요?
예, 어, 내가 내 삶을 못 꾸려나감으로 다른 사람한테 의지해야 되잖아요.
왜요?
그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음, 음, 의지하면 어떻게 돼요?
예.
민폐를 좀 끼치면?
다른 사람 불편하죠.
음, 선생님 집에는 친구들이 와서 종종 묵으시잖아요?
예. 아니, 근데 그거는 제가 받아들일 수 있는, 있으니까 하는 건데, 그거는 제가 할 수 있는데, 제가, 뭐 저도 가끔 뭐 친구네 집에 가서 잘 수도 있죠.
음, 음, 음,
근데 그거하고는 조금 좀 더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어, 왜 다르다고 느껴지시죠?
어, 아마 제 생존 자체를 다른 사람한테 의존하고 간다? 이거 자체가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음, 음, 무능력하면 다른 사람한테 의존을 한다.
그, 음, 음,
의존을 안 하고 살아갈 수도 있잖아요. 무능력해도.
어떻게?
그냥 자기 혼자 그냥 있는 거에 만족하고 살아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 예를 들자면 돈을 못 번다.
음,
그러면 뭐 씨앗 쌀 돈만 받아, 그 빌려가지고 내가 혼자 농사를 짓는 거죠.
음,
소소하게 내가 먹을 만큼.
음, 음.
그러면 무능력해도 사실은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런 개념의 무능력이 두려우신 건가요?
어, 그것 가지고는 아마 만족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겠죠. 네.
음, 그 개념.
그러니까 아주 뭐 복합적인 것 같아요.
음,
복합적으로 그런 것 같아.
어, 하여튼간 제 자신이 그렇게 무능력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게 아마 그 무능력한 사, 어, 저는 아마 가치가 없다?
음,
아마 예, 예, 예.
가치가 없다.
그런 느낌이 더 들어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어, 무능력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이 어느 부분에 대한 무능력을 좀 더 예민하게 받아들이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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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사람은 돈을 벌지 못해서 아까 십 원도 못 벌어 그래서 두려웠다 그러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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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이제 무능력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경제활동. 그런데 어떤 사람은 공부에 대해서 무능력을 느낄 때가 있잖아요.
음, 음,
그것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대인관계에 대해서 무능력함을 느낄 때가 있잖아요.
음. 삶의 영역마다 예, 예, 예.
네. 근데 어떤 부분이 이제 선생님을 잡고 있는지를 보시면 훨씬 더 좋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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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나면 그 삶의 영역에서 조금만 더, 더 들어갔을 때 내가 죽을 것 같다, 내가 두렵다, 뭐 왜 두려운지를 살펴보시면 그게 조금 더 근본적으로 만나볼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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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알겠습니다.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냉,
뭐, 아, 내가 내려놓으려고 하고 놓아버리려고 하고 이런 거보다는 그게 원론적으로는 맞지만 내 입장에선 상당히 부담스러운 거고 오히려 그런 나와 그런 내 모습과 이렇게 화해하는 거, 그런 모습을, 화, 그런 모습과 화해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 그런 내 모습과 내 모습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네네, 음, 네네, 네, 네네, 맞아요. 네,
예, 무능력한 걸 싫어하는 나를 그냥 인정하고 가는 거죠. 예.
음, 맞아요.
근데 지금까지는 사실은 무능력한 나를 인정하고 가는 게 예를 들면 어떤 영성적인 측면에서 그걸 내려놔라.
음,
그런데 그게 내려놔지지도 않고 무능력한 내 자신을 인정하는 것 자체가 되게 불편했어요.
당연하죠.
근데 약간 이제 뻔뻔하게 아유, 무능력한 나를 그냥 그대로 이걸 내가 버릴, 버려야 된다고 생각하지도 말자.
음, 음,
그냥 무능력한 나를 싫어하는 게 나야. 예?
음, 음,
예. 그냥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오히려 조금 더 많이 편안해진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일차적인 자유를 얻으신 거죠, 사실.
그렇죠. 그래서 이 아래로부터의 영성에서 계속 나오는 게 그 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느- 무능력을 인정하라.
네, 음, 음, 음,
인정, 인정하고 그리고 자신의 무능력과 화해하라 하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음. 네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아, 어, 그, 그 단어들을 볼 때마다 제 마음이 되게 이렇게 따뜻해졌어요.
어, 편안하죠, 좀.
네, 그렇죠. 아니, 너의 무능력과 화해하라.
네, 맞아요. 음, 음,
예, 너가 무능력하다면 안 된다가 아니라 너의, 너가 무능력한 그 모습을 보이는 것 자체를 그냥 인정하고 싫어하지 말아라.
음, 음.
화해해라. 그게 이제 저한테는 굉장히 편안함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예. 아마 위로부터의 영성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 뭐, 무능, 어?
내려놔라. 내려놔라. 그때가 진짜 내려놔야 되는 거죠.
내려놔. 그죠?
네,
그러니까 위, 그 제가 그걸 발견했으니까 위로부터 영성에서는 내려놔라, <laughs> 놓아버려라, 수용해라.
네, 맞아요. 음, 음, 음.
맞는 소리인데 내가 정말 이렇게 도달할 수 없는 그런
뭘 가까이 하기에 너무 먼 당신들이죠.
먼, 예, 그렇죠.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이에요.
<laughs> 네,
근데 화해하라 이거는 내 입장에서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보면 아래로부터 영성에서 내 자신의 그런 어떤 무능력함 그런 것들을 그냥 그대로 인정하고 그냥 받아들이면서 그거 놓고 가라는 소리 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그거 들고서 어떤, 어떤 중간 지점 한 발 한 스텝 나가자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그거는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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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예. 여기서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더 이상 앞으로 나갈 수 없는 막다른 골목과 한계 상황에 도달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안목과 가능성을 열어주실 것이란 희망을 가지고 우물 속으로 뛰어들어갈 수 있다.
음,
보물 또는 참된 자아로 나가는 길은 아래로부터의 영성의 한 측면이다.
음,
다른 측면은 실패의 심연과 자신의 무능에 대한 체험이다. 이는 결국 우리를 하나님의 은총의 품 안으로 뛰어들게 한다. 내가 심연에서 치유되기만 하는 것이 아니다. 더 이상 앞으로 나갈 수 없는 막다른 한계 상황에서 나는 완전히 그리고 전적으로 나를 하나님께 내던져 맡기게 된다.
음,
내가 하나님께 완전히 항복하는 지점에서 내가 스스로의 힘으로는 자신이 빠져있는 시궁창에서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한계 상황에서 내 힘으로는 나를 개선해 나갈 수 없을 때 하나님의 개별적이고 인격적인 깊은 새로운 관계가 시작될 수 있다. 그곳에서 나는 하나님은 누구이며 은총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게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예. 보물만 찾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그 하나님도 알아가고 하나님께 맡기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네.
예. <laughs> 네.
그러니까요.
그 여기 주제 중에 가의 생각들, 느낌들과의 대화라는 그런 장이 있는데요. 칠십팔 페이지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네.
아래로부터의 영성은 나에게 다가오거나 내 안에 일어나는 모든 고통과 정서들과 화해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 고통들이 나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물어봐야 한다.
음,
위로부터의 영성에서는 이런 고통들이 제압되고 극복되어야 할 대상이다.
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의 격정과 분노 속에서 나에게 말씀을 건네시고 내 안에 묻혀있는 보물로 나를 인도해 가신다. 만약 내가 나의 격정과 분노 안으로 들어가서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 내가 지금까지 참된 정체성을 거슬러 살아왔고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방식, 방식대로 살아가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음, 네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굉장히 좀 위로가 많이 됐어요.
어, 어떻게 들리셨어요, 이 말이?
예. 어, 내 안에 일어나는 모든 고통과 정서들과 화해하는 거, 화해해라.
음, 음, 음,
예, 근데 위로부터 영성에서는 이런 고통들이 제압되고 극복되어야 할 대상이었는데 그렇게 많이 오랫동안 살아왔는데 그렇게 해봐도 안 되더라.
음. 안 되죠. 네, 맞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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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안 되죠. 응,
그래서 정말 뭐 내려놓고 수용하고 받아들이려고 무진 노력을 했으나 제 안에 어떤 그 무의식이 그거를 그렇게 내려놓으면 이게 딱 발동이 되면서 정말 내려놓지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정말 그 이야기 하잖아요.
음,
달랜다.
네네.
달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고통과 정서들과 화해하는 거.
음, 네네.
예, 그냥 내가 그렇게 무능력한 거를 인정하고 싶지 않은 그 마음 들고 나가는 거잖아요. 그 마음 들고 나가서 이렇게 화해하는 거잖아요.
네네, 맞아요. 네네.
그걸 왜 못하겠어요?
그쵸, 맞아요. 그건 좀 편하죠, 그나마.
네, 이거는 너 무능력하다고 느끼는 거고 버리고 나와야 돼. 이러면 제가 못 나가요.
네네.
근데 무능력한 마음 그냥 그대로 들고 나와. 이랬을 때는 그냥 이러고 내가 나가면 되니까 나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예, 예.
아.
혹시 가 생각들, 느낌들과의 대화에서 선생님이 더 이렇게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으세요?
어, 여기에서 이제 걱정과 불안 다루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걱정과 불안을 다룰 때 어떻게 다루, 다뤄야 되느냐.
예, 네.
내 속에 어차피 걱정과 불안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라라는 게 첫 번째 단계이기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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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는 우리가 인지해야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인지해야 될 것은 걱정과 불안이 내가 아니고 나를 침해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라라고, 인지하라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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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를 침해할 수 없다.
없다.
음,
예, 그러니까 나를 잠식시키는 것은 사실은 걱정과 불안이 아니라 걱정과 불안의 상태에 있는 내 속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생각들과 감정들인 거잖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이제 뭐 걱정과 불안은 어, 바로 닥친 부분에 대해서 하기도 하지만 형체 없는 미래에 대한 부분이 더 많은 거니까.
음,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걱정, 불안 들- 달고 살고 있잖아요.
음, 음,
뭐 가지고 있는 게 내 모습이니까 인정하는 건 좋지만 그래도 이것 때문에 내가 휘둘리지 말아야 될 이유는 무엇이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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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죽지 않는다라는 거죠.
절대로 나를 침해할 수 없다.
없다. 네, 그거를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보면 어, 참된 자기훈련이라는 이야기에 대해서 포기, 금욕, 고심극기가 아니라 참된 인간이 되는 훈련이다 그랬잖아요.
음, 음. 저도, 저도 노력하는 거는 둘째가라면 서러울 만큼 열심히 할 자신이 있어요.
네, 네. 아, 그죠?
<laughs> 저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거든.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근데 예전에 가끔 그랬어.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사실은 어, 내가 열심히 노력했어. 근데 안 되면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게 무슨 마음이 일어나겠어요?
<laughs> 정말 그 무력함?
무력함, 억울함, 분노 여러 가지 감정이 일어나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그거 자체가 아니다라는 거 기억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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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옛날에 대학교 때 씨씨씨 했었거든요.
예.
씨씨씨 하면 이제 겨울 되면 금식 수련회 가요.
금식 수련회?
네, 일곱 끼를 꼬박 굶어요.
노, 나 할 수 없어.
할 수 없죠. 근데 저 되게 잘했거든요.
예.
근데 어, 처음에는 예수님, 예수님 믿고 처음에는 너무 이제 거룩해 보이고 싶어서 일곱 끼 동안 소금만 먹어요.
음, 음.
소금하고 물만 먹거든요.
와, 예, 예.
전해질 떨어지니까. 그래서 소금하고 물 먹고 기운 없어서 길길거리면서도 그냥 머릿속에서 무슨 생각하려고 애썼는지 아세요?
음, 음.
한, 아니 하나님 생각.
나 잘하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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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로지 하나님 생각, 오로지 십자가 생각하려고 애썼단 말이에요. 근데 제 머릿속에서는 뭐가 자꾸 떠오르냐면 집에 놔두고 온 치킨, <laughs> 햄버거, 그 다음에 뭐 요플레, 뭐 제가 좋아하는 과자들, 초콜릿들이 계속 떠다니는 거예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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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너무 안 경건하잖아요. 정말 제가 예수 처음 믿었을 때 한동안은 하나님 내가 너무 불경스럽습니다.
음,
꼴랑 일곱 끼 굶어, 굶어서 이것밖에 생각 못합니까? 그러면서 정말 저 자신을 되게 혹독하게 다뤘거든요.
음, 음, 음,
한동안 그랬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좀 바뀐 거죠.
음.
그래, 굶으면 음식 생각나는 게 당연하다.
당연해. 예, 예. 그런 너를 싫어할 필요도 없고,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지.
왜냐면 먹, 그렇죠. 어.
그죠?
그러니까 그- 그냥 받아들이고 나니까 그다음부터 금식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사실은 반드시 금식해야 돼라는 마음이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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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절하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려면 고신극기를 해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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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몸을 극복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하지만 요즘에도 뭐 사실 금식은 종종 하기는 해요. 뭐 큰 행사 치르기 전에.
음,
근데 그거는 이제 어, 하나님의 뜻에 맞춰가기 위한 저의 즐거움으로 하는 거지 예전처럼 반드시는 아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금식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되게 저는 자유로워진 경험을 했었었거든요.
음, 음. 근데 만약에 그 마음으로 금식하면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뭐, 금식하다 실패해도 뭐, 괜찮아. <laughs> 되고요.
음, 음, 음,
우리 그 학교 다닐 때는 금요일, 성금요일은 못 먹잖아요, 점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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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때 그 나가서 먹는 거 보면 막 이제 판단하고 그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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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저래? 어, 진짜 저거, 적어도 신학생이면?
음, 음, 음. 한 끼는 굶을 수 있어야지, 뭐, 이제.
그리고, 그렇지. 그분이 돌아가셨는데, 나 때문에. 아, 그랬는데, 어, 좀 자유로워지고 나서는 저도 즐겁게 나가서, 그래, 그분은 나를 위해서 돌아가셨으니까, 나를 사랑하시니까 내가 즐거워하는 것 해도 괜찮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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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밥 맛있게 먹고 또 돌아오고 기도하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초창기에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서 열정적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닮아가고 싶은데 어느 날 딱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정말 깨끗한 도화지에다 줄 걷구나.
네.
<laughs> 너무 좌절스러웠어요. 나 정말 깨끗하게 거룩하게 드리고 싶었는데 어, 나 줄을 쫙 건 게 내 모습이다 생각하니까 너무 비참하고 너무너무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
어, 네네네. 음, 음,
그래서 정말 아, 어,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해도 이 줄은 게 사라지지는 않잖아요.
음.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마음 한구석이 항상 불편하고 힘들고 아프고 죄스럽고 예, 그렇게 살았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되게 좋은 책이 또 하나 있어요. 이 책하고 같이 맞먹을 정도의 책인데, 천로역정이라는 책 읽어보셨죠?
음, 음. 예, 저도 그거 한번 같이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것도 되게 저한테는 획기적인 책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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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크리스찬이 이제 십자가를 바라보고 짐이 벗겨진 그 장면 있잖아요.
음, 음, 음,
저한테 되게 큰 자유를 줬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되게 많이 헷갈리고 있는 부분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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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안셀름 그린 신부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사실은 그 부분인 거잖아요.
음, 음,
우리가 너무 많이 어, 성화에 대해서 성화의 목적을 이룬 성화? 그러니까 목적으로서의 성화에 대해서만 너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 과정, 이 여정 자체를 너무 이제 스킵을 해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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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내 힘으로 한번 해볼 수 있는 데까지 해보려고, 예, 예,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해보려고.
해보자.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요.
의도는 좋았는데 내가 할 수가 없다는 거지, 내 힘으로.
맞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걸 인정하는 것도 되게 싫잖아요.
예. 음, 그쵸.
음.
뭐 인정을 못했죠. 예, 예.
그러니까요. 근데 거기에 대한 이제 자유를 되게 준 거죠.
음, 음,
아래로부터 영성이라는 것, 여기서 말하는 참된 자기훈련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음,
잘 즐기는 것이다. 내 속의 고통, 내 속의 아픔, 내 속의 상처, 그리고 내 속의 부족함, 연약함까지도 다 잘 즐기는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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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게 되게 감동적으로 전 다가왔었어요.
그냥 그 자체를 이렇게 싫어하지 않는 거. 그러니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어떻게 보면 저의 연약함, 부족한 점 이런 것들을 싫어했거든요.
네, 네네,
근데 그런 것들을 그렇게 싫어하지 않는 것부터 시작해보자. 뭐 좋아하는 거는 내가 이건 너무 많이 가는 거니까 힘들고, 그냥 내가 싫어하지 않고 그냥 봐줄 만한 거.
네네. 음, 그렇죠.
여기서 이제 한 스텝 또 나가면 조금 더 나가면 이제 점점 점점 더 많이 봐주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그런 것도 있었어요.
네네, 맞아요.
왜 그 호오포노포노에서 어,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이거를 그러니까 자기 자신한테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려는데 어, 그걸 하면서도 약간 사랑합니다 그러면 저는 되게 불편한 거예요.
음, 음, 네.
사랑이 안 되니까. 내 자신, 내 자신, 내 모습 그대로 이게 사랑이 안 되니까.
아, 그렇죠. 네네.
근데 거기에서 그나마 이제 가장 많이 되는 건 미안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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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용서해 주세요. 이거는 제가 이제 어, 좀 더 이렇게 편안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너무나 이제 제가 제 자신을 뭐 절제한다 그러고 잘해보겠다 그래가지고 <laughs> 학대했던 그런 세월이 너무 오래 뭐 많이 해서 정말 미안해.
네네. 음, 네, 많아서, 네. 어, 어, 어,
용서해 주세요. 이거 뭐 사랑합니다. 이거는 잘 그 아직 좀 안 되고 그냥 미안하다.
네. 네네. 음,
용서 용서해달라. 이거는 정말 나한테 정말 필요한 이야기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거는 나오더라고요.
네네. 그쵸.
정말.
어, 조금 더 이제 사랑에 대해서도, 어, 조금 더 자유롭게 풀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혹시 그 이제 주변에서 어린 생명체들을 만날 기회가 있으시면 조금 더 좋기는 하세요.
음, 음, 음. 이쁘다라고 계속 얘기해 주는 거.
어, 그 아이들을 보면서 이제 사실 웃음 짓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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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에 저희가 이제 교회에서 저 오후 예배가 없는데 청년부 예배 시간에 전체 찬양제를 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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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찬양제를 하다가 저는 이제 애기들이 궁금해서 이제 자모방 들어갔어요.
음, 음, 음,
들어갔는데 저희 부목사 애기 중에서 하나 되게 귀여운 애기가 있어요.
음,
은수란 애기인데 은수란 애기가 제가 딱 의자에 앉았더니 저기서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걔가 돌 지나고 아마 두 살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음,
뭐 이제 뭐 약간 목사님이라는 단어는 잘 못하는데 뭐 이제 엄마 아빠 뭐 뽀뽀해 뭐 이런 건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비타민을 항상 주니까 비타민을 받고 가더니 저기 가서 안딸이 날 보고 씩 쳐다보고 웃어요.
음, 음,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어, 은수야 목사님한테 와 했는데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어머 안 오나 보다.
음, 음,
그냥 그러고 앉아서 그냥 계속 애기들 노는 거 쳐다보는데 제 이쪽 눈에 뭐가 보이냐면 그 녀석이 엉덩이를 찍찍찍찍 밀면서 제 쪽으로 살짝 다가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더니 저를 한번 쓱 쳐다보고 또 씩 웃어요. 그러더니 또 쓱쓱쓱쓱 거리더니 꽤 떨어져 있었거든요.
음, 음,
결국에는 제 발밑에 딱 붙어가지고 쓱 쳐다보고 웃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음.
어, 내가 얘한테 사랑받고 있구나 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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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받고 있구나.
제가 사랑하는 이 아이한테 내가 사랑을 받고 있구나라는 마음 자체가 너무 따뜻하고 되게 경이로운 이제 또 그날의 즐거움을 살릴 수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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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아이들은 정말 뭐 이렇게 어떤 딴 마음 없고 깔 깨끗하게, 예?
안 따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지, 지네 이제 욕구대로 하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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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번 어린 생명체들을 근처에 두시면 <laughs> 만나실 수 있으시면 어, 되게 좋은 기회가 되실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예, 예. 네, 그냥 저의 모습 있는 그대로 제가 저를 사랑하고 이 받아들여 주는 게 정말 이렇게 점점 점점 편안해져야 되는데, 예, 되는 날도 있고, 안 되는 날도 있고, <laughs>
네네, 맞아요. 안 되는 날도 있고. 맞아요. 예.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을 통해서 또 확인해 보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네요.
네네. 그러니까요.
네.